안녕하세요. MBC 뉴스입니다. 지금 감독님이 차고 기자. 감독님이 지금 내려오십니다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민유라 기자,
차고기 기자, 아몽이 기자, 민호빈 감독입니다.
자, 시작할게요. 지금 방송국이랑 달라진 게 방송국은 코로나 때문에 쉬었어요. 그래서 지금
집에 있답니다.
집에서 하고 있답니다. 감독님은 저희 가족이세요. 잠깐만요. <laughs> 졸인가 봐요, 많이. 이건 다 인형들이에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서울부터 제주도까지는 엄한 비가 내리겠고요. 그 다음에 눈이 내리는 곳은
남극이랑 북극입니다.
네, 남극이랑 북극이에요. 그리고 MBC 뉴스를 이제 시작할까요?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도 못 가고
학교도 못 가고
심심해 죽겠죠? 그래서 아동학대가 많이 일어난답니다.
그리고 회사도 못 갑니다.
아동학대 하지 마세요. 그러니 아동학대 하지 말고 즐거운 새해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금은 1월 2일입니다. 왜냐하면 어저께 1월 1일이었거든요.
그래서 설날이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쉬어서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잠깐, 미리가 아니고 <laughs> 조금 시간이 지났네요. <laughs> 아니.